자, 201번에 보시면 두 실수 A, B에 대해서 fx가 나와 있고, 자, 문제에서는 f x 플러스 i 얘가 이제 2a 마이너스 b를 만족하는 한 근이 a다. 한 근이 a다. 근이 나왔네. 뭐 하라는 얘기일까요? 대입하라는 거지. 소영 맞죠?
네.
너 벌써 딴 생각하는 거 아니지?
쌤 밖에 사람들이 있어요. 그치?
그러니까
당연하지.
우리 저기 희시쌤하고 바꿔야겠어요, 자리를.
안녕하세요. 근데 여기 밖에가 보여요.
우리한테는 창은 사치야.
저기 너무 덥대요.
응?
저기 너무 덥대요.
얘 좀 더워져야 돼, 얘네들은.
건조.
자, 그랬을 때 문제에서는 b-a가 p분의 q라고 한다면 p 플러스 q를 구하라는 거고, 자, 이 문제 보시면 fx가 결정되어 있거든. 자, fx가 x제곱 그 다음에 a-1x 더하기 2b. 근데 의외로 방법은 보이지 않아요? 이거 뭐 하라는 얘기야?
A 플러스 I요.
그냥 대입하라는 거 아니에요? 대입했을 때 결과가 실수 나오면 된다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a 플러스 i의 제곱에다가 자, 이렇게 쓴 다음에 어차피 허수부가 없거든. 그 우리가 허수부부터 합시다. 허수부부터 보시면은 이쪽에서 뭐 나와? 2a가 나오죠. 그리고 여기서 가운데에서는 a-1 자체야. 그게 문제에서 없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알았네. a 하나가 3분의 1이라는 거. 그 다음에 실수부 볼까? 자, 실수부의 경우도 이제 a 대신에 3분의 1 바로 집어넣어서 할게요, 그냥. 여기서 이제 우리 a 제곱 나오죠? 9분의 1. 그리고 마지막에 i의 제곱 마이너스 1도 모일 거고, 이쪽에서 a-1하고 a를 곱할 거니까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3분의 2하고 3분의 1 곱하면은 마이너스 9분의 2인가요? 아우, 외로워. 자, 여기에 이제 2a인가 봐. 2a니까 3분의 2 마이너스 b인가 봐. 괜찮?
네, 왜요?
뭐 대입한 것도 외우라고 물어보면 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네. 그래서 3b 는 내가 9로 바꿔버리면 이게 9분의 4가 될 거고, 요거 이제 마이너스 9분의 1 넘겨주시고 마이너스를 넘겨서 플러스 9라고 쓸 거고, 이게 27분의 이건가 봐.
아,
계산 잘한 거야? 넘어가도 돼? 넘어가는데 오답 나오면 이제 민서 책임이야. 그래서 문제에서는 뭐 구하는 거니? B 빼기 A 구하는 거였대.
27분의 14에서 이것도 27로 바꾸지 뭐. 그럼 27분의 5다. 계산 틀렸는데 왜 아무도 뭐라 안 하지? 다 없애버려야지. 잘했어?
쌤, B가 27분의 16이에요.
어디에 잘못됐을까? 그것까지 얘기해줘야죠.
아, 9분의 6이네요.
음.
9분의 6? 어디가?
4가 아니라.
훌륭한 생각인데? 그 마인드 칭찬해.
5.
여기 얼마네 그러면? 7이네. 34가 답이고요. 34살.